안녕하세요, 닥터외질입니다. 다들 종아리 피로 해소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축구를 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고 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는 것에 관심이 많은데요. 오늘은 최근 굉장히 핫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와 저희 병원의 도수 팀장님, 그 천효범 팀장님의 도수 치료를 비교와 솔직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현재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가 브이 쓰리 버전까지 나왔는데요. 어, 오늘 저희가 리뷰하는 제품은 브이 투로 약간 구버전입니다. 브이 투와 브이 쓰리의 차이는
근데 혹시 이거 협찬이에요?
아니요. <laughs> 협찬 들으면 저 얼마 좋겠어요. <laughs>
근데 너무 제품 소개만 해주셔서.
여기 우리 천효범 팀장님은 저랑 같이 이제 오픈 멤버로 시작을 했고요. 또 특히 요 부천 지역에서 그 아크로바틱 학원이나 그 수강생들에게 또 특히나 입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또 그분들께서 또 많이 찾아주시는 아주 훌륭한 도수 치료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끄럽네요. <laughs>
팀장님 오늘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기계한테 지면 안 되겠죠?
종아리 근육의 다른 기능으로는 하지 쪽에 혈액이 굉장히 많이 머물고 있는데 혈액들을 심장으로 다시 올려보내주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래 서 있는 경우에는 그 종아리 부위의 혈액이나 림프가 제대로 순환을 하지 못하면서 붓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러한 경우에는 종아리 마사지는 혈액 순환과 림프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서 다리의 붓기를 제거하고 셀룰라이트의 감소에도 도움을 주어 다리 라인을 개선시킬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아리 통증 완화와 근육 이완을 위해 풀리오를 구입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뒤에 언급했던 붓기 감소와 다리 라인의 개선의 기대로 풀리오를 구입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도수 치료로도 이렇게 종아리 부위의 통증의 완화와 다리 라인의 개선까지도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는 검사를 통해서 원인을 파악하고 결과에 따라서 긴장된 근육들을 이완을 시켜주기 때문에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좀 착용을 해보고 마사지가 어떤지를 해볼게요.
네.
음, 어, 예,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보겠습니다.
켜볼까요?
이건 너무 세서 좀 오래 받기는 어려울 것 같고 조금 다, 낮은 약한 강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힘이 들어오는 느낌인데 안 풀어도 될 근육을 같이 풀어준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좋진 않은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이제 많이 긴장된 근육이 있다면 그 분, 그 근육의 부분은 좀 이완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풀지 않아도 되는 근육을 풀면 뭐 문제가 생기나요?
크게 문제는 생기지 않는데요. 만약에 지금처럼 폴리오 자체가 강도가 좀 강하긴 한데 이 강도로 이제 너무 길게 받으면 한 삼십 분 이상 정도 받게 되면 좀 혈관 손상이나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만 안 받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계속 기계라서 한 군데만 계속 좀 자극을 하기 때문에 조금 단조로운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 제품 설명을 보면 청소할 때나 일할 때나 쉴 때 뭐 언제든지 이제 좀 편하게 쓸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이걸 실제로 <laughs> 걸어보면 되게 불편해요. <laughs> 걸어보면 굉장히 불, 불, 예.
어우, 굉장히 불편한데요?
너무 <laughs> 실제로 불편하, 너무 불편하고 두 다리를 다 하고 나면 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아픈데요? <laughs> 못 걷겠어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고요. 또 일할 때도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소리가 이제 계속 혈압계 재는 소리가 계속 들려서 혼자서 이제 자택 근무하시는 분들은 뭐 얼마든지 쓰셔도 되지만 이렇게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좀
아, 그렇네요.
게스트분이 해보라면 뭐 하실까요?
어. <laughs> 내일까지만 나오자. 이제 좀 온열 모드를 한번 좀 켜보려고 하는데요. 삼 단계까지 있고 제가 지금 뭐 바지를 입고 있긴 하지만 좀 항상 좀 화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삼 단계까지 켜놓고 이제 맨살에 대보기도 했었는데 뭐 그렇게 심하게 뜨겁지는 않아서 아주 걱정하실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이거 어제 써보더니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다리 좀 막 빠지겠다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마사지 기능은 되게 충실히 잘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리 라인까지 개선은 좀 하루 이틀 써서는 좀 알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렇죠.
노인분들이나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약하고 혈관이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약한 정도로만 짧게 사용을 하던지, 이 일 단계도 사실은 그렇게 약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뭐 다른 질환이 있다든지 너무 노인분들, 어린아이 분들은 조금 사용할 때 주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같은 부위에 도수치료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집어넣고 엎드려 보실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손으로, 손을 통해서 긴장된 부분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본 다음에 음, 이런 부분, 긴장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너무 아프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지금 통증 많이 심하실까요?
비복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이 지금 긴장도가 생각보다 꽤 높아서 그 근육만 자극을 드리면 꽤 아픈 느낌을 느낄 수 있으세요.
아, 엄청 아파요.
네.
그쪽이 아픈 이유는 뭐예요?
아,
여기가 아픈 이유는 종아리 근육근들이 전반적으로 모이게 되면서 아킬레스건으로 변하는 구간 중에 한 첫 스타트 되는 부분이에요. 보통 긴장도가 생각보다 꽤 높기 때문에 가볍게 풀어도 웬만한 사람들 다 아프세요. 요 정도면 참을만 하세요?
아, 예, 예.
네. 요 정도로만 딱 진행을 할게요.
네, 요것보다는 조금 아파도 센 것도 좀- 아, 아, 여기는 아프다.
그래요? 할게요. 네. 이제 취미로 축구를 하시다 보니까 긴장도가 생각보다 꽤 있으신 편이세요.
네. 아,
종아리 근육이 엄청 아파서 오신 분도 있어요.
꽤 많죠. 다양한 부위의 통증으로 오시긴 하는데 보통 이제 종아리 근육이 많이 뭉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킬레스로 통해서 발바닥 쪽으로 가는 이 내재근들의 문제가 좀 생겨서 족저근막염이 좀 많이 오는 경향이 좀 많으시고요. 그거 말고는 이제 혈관적인 부분의 순환이 좀 덜 되기 때문에 하지정맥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풀린 것 같고요.
네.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오 마사지랑 도수치료를 둘 다 받아보았는데요. 우선 마사지기는 언제 어디서든 이제 쉽게 간편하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너무 아프거나 불편한 경우에는 이제 아예 쓰기가 어렵다는 단점도 있고, 기계이기 때문에 각각의 이제 사람마다 다른 케이스를 일률적으로 적용시키기가 좀 어렵다는 부분도 어쩔 수 없는 단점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도수 치료의 경우에는 이제 개개인에게 좀 더 맞춤으로 좀 더 디테일한 치료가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지속적이고 이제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기계가 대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부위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대신 치료를 받기 위해 매번 병원에 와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치료 때마다 어쨌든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은 마사지기와 비교해서는 큰 단점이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팀장님, 그 마지막으로 그 우리 기계가 없거나 병원에 좀 방문하시기 어려운 분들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종아리 스트레칭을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비복근 스트레칭은 여기 종아리 근육 중에서 두 갈래로 크게 이렇게 나뉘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스트레칭 되려면 무릎이 일단 펴져야 되거든요. 스트레칭 해야 될 다리를 뒤로 일단 먼저 보내줄 거고요. 보내준 다리의 뒤꿈치가 확실하게 접지가 돼야 되고 이 상태에서 골반과 전체적인 몸이 앞쪽으로 가는 느낌을 유지를 해서 이 자세를 삼십 초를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
이제 가자미 근인데요. 가자미 근육은 방금 했던 동작이랑 비슷하게 하는 건데, 스트레칭 해야 될 다리를 뒤로 살짝만 보내주신 다음에 균형을 조금 더 잘 잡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깨 넓이만큼 조금 더 벌려놓고 자연스럽게 같이 구부려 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뒤쪽에 있는 가자미근이 정확하게 스트레칭이 일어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십 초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